좋아, 시작해볼까? 허밋 푸프락! 유패 업. 아, 아, 그래.
인트로 바꿔야 돼.
우린 패밀리 함.
육아 라고
이야, 제가 오랜만에 또 히어로를 들게 되었습니다. 순수 히어로 vs
아르카나 오.
아, 벌써부터 어? 기분을 잡아놔야지. 왜 그런 마인드인 거야?
나 근데 액트 못, 아직 못 꺼냈어.
그 덱에 왜 액트가 있어?
내 마음이야. 유, 히어로도 융합 써서 액트 있는 건데 나는 못 써?
얘는 원래 있잖아. 어디서 액트 쓰려고 해서 당장 액트를 빼지 못해?
난 뒤늦게 찾지 않아서 이건 유효하다. 듀얼 중에 액트를 찾은 것이 아니지.
얘를 집어쳐. 좋아! 우리의 다이스 롤 어디 갔냐? 오랜만에 큰 걸로 돌리자꾸나. 맨날 작은 걸로 돌렸더니만. 다이스 롤이다. 다이스 롤. 사.
이...
음, 운명이란 놈이 이밖에 안 나오고. <laughs> 듀얼을 이번에도 세, 세이코다.
이카이지.
나 한동안 카드가 보이지 않았지만 드디어 카드가 보이게 되었어.
눈이 멀었어.
보이기만 하는군. 카드 세트! 그리고 카드를 세, 네 장을 세트하고 턴을 종료하도록 하겠다.
음, 짜증나네.
나의 턴이다.
너의 드로우 카드 한 장을 세트.
자, 어서 하시지. 악당. 누가 최강. 나의 최강은 좀 아플 거다.
아르카나 포스 쓰리 더 임프레스 일반소환 더 임프레스의 효과를 발동. 코인 토스를 한다.
이게 앞뒷면이 더 좋아.
배 있는 쪽이 앞면으로 하겠다. 오케이.
과연 배가?
아스 딱! 딱! 뒷면.
아, 뒷면. 뒷면?
이 친구의 뒷면 효과는
아니, 뒷면이라고?
상대가 일반 소환할 때마다 자신은 패를 한 장 묘시. Turn end.
흠, 때리지 않다니 겁쟁이로군. 떨어! 음, 내 패 존재는 이머시프를 발동! 난 덱에서 히어로 한 장을 패로 넣을 수가 있다. 이때 넣을 카드는 엘리멘틀 히어로 네크로다크맨. 슈아, 세트 카드 좀 볼까. 에라이씨. 난 클레이맨을 릴리즈하는 것으로 패존자 네크로다크맨 소환. 이 카드를 일반 소환시켰다. 패 하나 버리시지 그래. <laughs> 무작위로 버리는 거냐?
꺼져. 무적이 아닐걸? 그냥 버리는 걸걸? 그냥 패를 자신의 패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네크로다크맨 공격력 천육백! 디엠 플러스 보호기! 하! 삼백 데미지! <laughs> 엔드다!
나의 turn draw.
애매해, 애매해.
엠페러를 일반소환 엠페러의 효과를 발동. 코인 토스를 한다.
과연 배가 나올까?
이때 함정 발동. 역전하는 운명.
오!
아, 짜증나. <laughs> 이런 걸 내가 왜 써야 하지? 효과를 정위치와 역위치를 바꿔서 발동할 수 있지.
그럼
뒷면이 나왔으니 앞면 공격, 앞면 효과를 쓸 수 있어.
공격력 천구백?
오백 상승, 천구백.
음흠. 네크로다크맨이 삼백 데미지를 받고 파괴됐을 때 리버스 카드 오픈! 히어로 역습! 내 자신 필드 엘리멘트 히어로 몬스터가 전투에서 파괴됐을 때 상대의 패 한 장을 무작위로 버려야지. 난 오직 몬스터 히어로 버블맨 한 장뿐이다!
날먹.
버블맨을 부산시키고 필드 몬스터를 파괴시킨다! 아!
Turn end.
드로우! 배틀을 진행하라 버블맨 어택!
아, 버블건 안 달아주나요?
<laughs> 달아주고 싶어요. End.
에턴 드로우. 카드 한 장을 세트. 더 러버즈를 받아. 더 러버즈의 효과.
과연 드디어 앞면이 나올 것일까? 올 뒷면! 개쩐당! 그 뒷면 효과 뭐니?
릴리즈 효과, 릴리즈를 못해. <laughs>
우와!
何これ。
영무력화!
Turn end. 참.
드로우! 흠, 융합 발동! 필드존 버블맨과 늪지의 맛이 당한 유고!
融合を発動。バブルマンとバーストレディを融合してスチームヒーラーを攻撃表示で召喚。
스팀 힐러!
오니
리미티드 에디션 시크 버전이다. 아, 이쁘다. 공격력은 천팔백, 이 카드 상대 몬스터를 파괴한 만큼 공격력만큼 회복할 수 있지. 스팀 힐러 고객!
도쿄.
라이프는 천오백 라이프, 천육백 라이프 회복한다. End!
사이오 나에게 힘을 줘. 드로우.
왜 사이오가 갑자기 스탠드가 된 거야?
카드 한 장을 세트. End. 스탠드처럼 착한 사이오 하나 있잖아. 나쁜 사이오.
아, <laughs> 스팀 힐러 고객! 스팀 힐러 소환하는 것도 웃기네. <laughs> 음, 천팔백 데미지다.
잠시만. 아!
End.
드로우. 야, 이 장난하냐고. Turn end.
드로우!
너의 턴에 함정활동 사신의 순유.
과연 앞면이 나올 것인가?
아, 씨발 성마성.
<laughs> 갑자기?
아니야!
드디어 앞면. 근데 이거밖에, 이거 때리면 되잖아.
어. 어!
천팔백 데미지. 이거 턴 종료하도록 하겠다.
드로우. 신의 거성 발할라를 발동.
어, 드디어 발할라.
스펠미어를 특수 소환. 배틀!
비거파스를.
아! 아르카나포스에서 turn end.
드로우! 더 써야지 않아? 사신의 순유.
하기 싫어. <laughs> 근데 이거 강제냐 이거?
지지. 강제걸.
적용한다네. 탱!
오예!
아니 앞면!
앞면이라고! 쉣! 엔드다.
사신의 순유 폭탄이잖아. 드로우. 트레이드인을 발동. 아르카나포스 더 월드를 갈고
굳이 또 월드를 갈았어야 했냐?
<laughs> 턴을 엔드.
<laughs> 안 때려?
아.
늦었어. <laughs> 알았어, 맞아줄게.
짠내. 가라스펠비오 박치기.
드로우! 던지시지. <laughs>
아, 미안.
아니, 이런 제기라. 그다음에 증언을 발동시킨다. 그럼 어쩔 수 없군. 나도 역해주는 수밖에. 에어맨을 미리 가져오는 수밖에.
으.
<laughs> 턴을 종료한다.
드로우. 상대를 바보로 만들고 있지만 나도 바보가 되고 있는 이 비참한 현실이.
<laughs>
어리석은 매작을 발동.
무엇이냐?
덴드라이언 오. 덴드라이언의 몬스터 효과 되나?
예.
되겠지? 첫 번째 룰비스 안 나겠지?
어. 일단은 어드밴스를 위한 릴리즈고, 만약 특수한 릴리즈는 문제가 안 되긴 하지.
뿅! 뿅!
왜 토큰을 쓰려고 하면 안 쓰려는 것이냐? 여기 토큰이 있거늘. 뭐하더라? 토큰, 토큰.
국산 토큰.
국산 토큰.
아, Turn end.
와레노터 드로우!
이때 standby phase에 너의 사신의 순유에
넌 뒷면이 나올 것이다.
아!
<laughs> 카타조. 페이 존재는 에어맨의 소환! 에어맨의 고가스토! 대기 존재는 아 이게 페더맨을 왜 또 스파크맨의 패로 가져온다. 그리고 필의 존재는 토큰을 공격!
아야!
그리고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턴 종료하도록 하지.
나의 turn draw. 아무것도 할 수 없다. Turn end.
음, 굳이 때려보지 않는군. 내 세트 카드가 무서운 것이냐?
응.
<laughs> 그, 그럴 수 있지.
너의 standby phase에 사신의 순유를 발동하마. 안면!
에, 그럼 일반 소환 하지 못하는 거야. 반전 소환, 반전도 못하나?
일반 소환, 세트 소환, 특수 아닌가? 일반 소환, 특수 소환일걸?
일반 소환 반전 소환이네. 그럼 세트는 가, 세트는 가능하구만.
아, 일소환 아니야?
흠, 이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필드 마지막 토큰을 공격한다. Turn end.
나의 turn draw. 트레이드인을 발동. 스펠비어를 묘지로 보내고 두 장을 draw.
흠, 그래고서는 아르카나포스 덱이라 하다니.
빛의 결계를 발동.
아니, 이제 모두 다 앞면이 된다고!
디 엠페러를 일반 소환. 디 엠페러의 효과로 앞면.
어, 앞면.
천구백.
천구백인가. 파괴. 그때 순간 에어맨이 파괴했을 때 히어로 시그널을 발동. 내 뇌종에는 스파크맨을 특사시킬 수 있다.
내 스펠 히어로 공격.
세트카드는 스파크맨이다. <laughs>
번쩍.
번쩍.
너의 standby phase.
아니.
아,
거참 흐름 계속 끝내.
<laughs> 나는 그럼 이 턴에 일반 소환할 수 있나 보구먼.
배신당했다.
페이 존재는 플라즈마를 소환.
와, 시크야.
플리즈마의 효과를 발동. 내 덱에 존재하는 펜포러스를 보여주고 페더맨을 묘지로 보내도록 하겠다. 우와, 페더맨.
음, 우와, 이거 뭐지?
또 다른 페더맨이지.
이거 비싼, 얘는 비싼 애 아닌가?
그럴걸? <laughs> 이 덱이 의외로 룩다이 대답이네. 그리고 스파크건을 장착. First edition ulti 버전이다. 퍼에다 이거.
아니.
우와, 그렇다면 걔가 수비력은 못 올릴 텐데 말이지. 공격력을 오백을 올리구만. 수비로 기어라. 아, 이거 총 삼 회 사용할 수 있다. <laughs> 한 번 사용했다. 그리고
스펠비어를 이길 수가 없었다.
흠, 이길 수는 단 하나 존재하긴 하지. 일단은 플라즈마로 어택한다.
아, 어디 있습니까?
공격 선언 시
아이씨, <laughs>
하지 않는다. <laughs> 엔드.
쫄았네. 뚜루! 난 근데 아무것도 못해.
왜냐면 네가 이번 턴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이지. 자신의 수를 지우고 싶을 거야.
저리가.
짠는 대신 다 진짜로 있었어요. <laughs> 천칠백 댐을 받으리요.
Turn end.
응? 이 턴에 뭐 안 소환시켜?
소환을 못하지 않나?
아니야, 특수화는 가능해.
특수가 안 돼.
왜?
특수할 게 없어.
패 대체 뭐가 있는 거야? 또로! 어, 늦지바 신왕!
아, standby phase 이거 발동해야 돼.
아, 맞아.
강제임. 앞면이네.
<laughs> 좋아, 마무리는 멋있게 죽여주도록 하지. 스파크맨과 같이 융합할 수 있는 몬스터가 뭐 있지? 있구만. 플라즈마 바이슨을 버리고 에지맨을 묘지로 보낸다. <laughs> 좋아, 스파크건 토깍토깍 팡! <laughs> 유고 왔어! 두 마리를 융합하는 것으로
現れろエレメンタルヒーロープラズマバイスマン。
나와라! 플라즈마 바이스맨! 아! 이제 죽였다. 덱이 너무 구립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